아, <clears throat> 가, 가. 코로나십구 확산 조짐에 정부가 수도권과 강원 지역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일 점 오 단계로 격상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후에 공동모금회와 포상한 포상대상자.
아니, 괜찮아. 아니, 내가 할게.
이렇게 서 있어봐. 내가 다 들고 있을게.
아니야, 내가 할게. <laughs> 코로나십구 여파로 내년에 최악의 식량 위기가 찾아올 것이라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정말 어렵네요.
프로야구 삼성이 오른손 투수 윤성환을 자유계약 선수로 방출했습니다. 삼성 프랜차이즈 스타인 윤성환은 통산 백삼십오 승을 거둬 케이비오 리그 역대 다승 팔 위를 기록한 선수입니다. 팔 위를 기록한 선수입니다. 팔 위를 기록한 선수입니다. 삼성은 윤성환의 불법 도박 의혹이 불거지자 곧바로 팀에서 내보내기로 했습니다. 윤성환은 혐의에 대해 사실무근이라며 언제든 경찰 조사에 응해 결백을 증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언제든 경찰 조사에 응해 결백을 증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의 핀란드 여행기를 읽었습니다. 제일 먼저 도착한 곳은 헬싱키였고 이후에는 산타가 사는 마을 라플란드에 갈 예정이었는데요. 현지에서 만난 사람들은 이 얘기를 들을 때마다 호기심 어린 눈으로 핀란드에서 나고 자랐지만 라플란드는 가본 적이 없다고 말했대요. 사람의 마음은 참 이상합니다. 어째서 손에 닿지 않는 것은 그리워하면서 가까운 것은 궁금해하지 않는 걸까요? 가깝다고 해서 다 아는 것도 아닐 텐데 말이죠. 혼자가 아닌 시간, 비포 선라이즈 최유나입니다.
에서 만난 사랑에 빠지는 키 작은 사람과 사랑에 빠지는 어찌 보면 특별할 거 없는 그의 뭔가 뭐가 그렇게 좋은 거.
평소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장을 보고 청소하고 식사 준비하고 낮엔 지인 결혼식에 갔다가 저녁엔 부모님 댁에 들러서 이것저것 손봐드리고 옵니다.
그러자 그녀는 이렇게 답했어요. 누구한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당시에 누구한테나.
누군가 주말인데 뭐 했어요? 라고 물으면 대답은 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놀았어요. 정말로 그 많은 일들을 노는 일처럼 즐겼던 것일까? 회사 일이 아니면 전부 노는 일처럼 가볍게 생각한 것일까?
별 생각 없이 했던 대답을 곰곰이 돌아보게 됐습니다. 이왕이면 전자였기를. 돈이 되든 안 되든 매일매일이 노는 일처럼 즐겁게 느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랑하기 좋은 날, 최유나입니다.
어떻게 이게 이렇게 습관이 바뀌어요? 말하는 습관이.